어둠의 마술단과 마크. 후두두두둑, 후두두두둑. 부슬부슬 부슬부슬. 하, 투두두두둑. 여기는 어떻게.
여기 있을 것 같더라니. 비도 오는데 계속 이러고 있을 거야? 바보가 감기까지 걸리면 큰일인데.
그런데 마크 말이야. 대체 왜 그렇게 변한 거야?
아, 그게 말이야.
슝!
처음 마크와 미국에 갔을 때는 정말 좋았었어. 마크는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어. 우리는 함께 팀원을 모으고 함께 마술을 연습했어. 그렇게 모두가 즐거웠는데
땡그랑.
어느 순간부터 마크가 변하기 시작했어. 그리고 팀을 떠났지.
쏴. 대체 왜 그런 건데? 마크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거야?
바로 최고 너 때문이야.
나? 나 때문이라고? 그게 무슨...
최고 너를 이기겠다는 마음이 너무 커져버린 거야. 너에 대한 질투와 시기심이 마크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게끔 만들어버린 거지.
믿을 수 없어. 마크가 나를...
봤잖아. 마크는 변했어.
이제 그만 포기해. 벌떡? 마크의 진심은 그게 아닐 거야. 내가 알아. 최고야. 휙! 쏴! 쏴!
담이 정말 예쁘다. 음, 에이.
다솔이 너도 예뻐. 안경 속에 감춰진 진주 같은 눈망울.
그, 그래? 담이 너는 더, 더 예뻐. 하늘하늘 가냘픈 팔다리. 어쩜 너는 그렇게 예쁘니?
너도 정말 예뻐. <laughs> 참나, 여자들은 대체 왜 저러는 거지?
하하하하.
철컥, 이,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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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최고야!
세련이 못 만났어? 널 찾겠다고 우산까지 들고 나갔었는데.
만났어. 마크에 대한 이야기도 들었고.
어둠의 마술단에 대해 조사를 해봐야겠어.
그거라면 이미 조사해 두었지. 그치, 다솔아?
응. 어둠의 마술단에 대한 정보가 많지 않았어. 그나마 겨우 알아낸 정보에 따르면
울컥?
세계 각국에서 모인 마술사들로 이루어졌대. 그런데 그 마술사들은 마술 공연 중 사고를 일으켰거나 반칙을 해서 세계 마술협회로부터 제명당한 마술사들이라고 해.
하지만 마크는...
마크는 아무 상관없잖아. 어째서 어둠의 마술단에 속해 있는 거야?
마크는 스스로 들어간 거야.
휙!
최고 너를 이기기 위해서.
다들 알다시피 우승 후보 중 하나인 브라질 팀은
우리 어둠의 마술단이 해치워야 할 첫 번째 팀입니다.
그런 팀 따위 너희들이나 열심히 준비하라고.
난 관심 없으니까.
글쎄, 미국 팀과 대결을 보니 한국 팀이야말로 어린애 장난 수준이던데? <laughs> 우리 어둠의 마술단과 만나려면 결승까지는 올라와야 할 텐데 과연? <laughs>
벌떡? 한국의 과학마술단은 분명히 결승에 올라올 거야. 아니, 와야만 해.
그러기 위해 내가 이곳에 있는 거니까.
우승 후보? 브라질 팀 따위 나 혼자서 이겨주지. 똑똑히 봐두라고. 나 마크의 실력을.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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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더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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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하 쾅! 슥.
역시 마술사 척 그림의 아들답게 제멋대로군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laughs>
단장님, 그렇지만 저렇게 건방지게.
실력만큼 대우받는 게 우리 어둠의 마술단의 규칙입니다. 우리 마크군이 세계대회에서 우승할 만한 실력을 가졌다는 걸 인정하셔야죠. 하지만
꿀꺽.
하지만 한 번이라도 지면 그동안의 무리함은 벌을 받아야겠죠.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쏴. 철퍽
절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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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퍽.
쏴. 쏴.
최고, 널 이기기 위해서라면.
철퍽 철퍽 철퍽. 마크!
수위 아저씨.
마크, 그만두거라. 어둠의 마술단은 네가 있을 만한 곳이 아니야.
아직은 그만둘 수 없어요. 아직은.
척이 시킨 거라면 내가
잘 말해고마. 그러니 그만.
아버지와는 상관없어요. 제가 선택한 거예요.
그대로 계속 있으면 빠져나올 수 없게 돼. 네가 실수라도 하는 날에는 너를 가만두지 않을 거야.
전 실수하지 않아요. 최고를 이길 때까지는. 먼저 가볼게요. 대결 준비를 해야 돼서.
실례하겠습니다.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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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벅. 잊지 마! 최고는 너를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는 걸. 쏴!
쏴! 웅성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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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웅성.
오늘 대결은 각 팀에서 한 명만 공연한다던데 과연 마크가 나올까?
실력을 감추기 위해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
아니, 마크가 나올 거다.
아저씨!
다들 마음고생이 심하겠구나.
끄덕끄덕. 그런데 마크가 나온다는 건 어떻게 아셨어요?
대회장 앞에서 마크를 만났단다.
마크를 만나셨어요? 어때 보였어요?
음,
저한테 전할 말 없대요?
없단다.
절레절레.
아마 마크는 너희들에게 돌아오지 못할 거야. 그만 잊으렴.
그럴 수 없어요. 마크는 제 친구라고요.
다시 돌아올 거예요. 전 마크를 믿어요.
팟!
지금부터 세계 마술대회 십육 강전 어둠의 마술단 대 브라질 대표팀의 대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열기를 더해가는 세계 마술대회. 오늘은 이번 대회 화제의 중심인 어둠의 마술단이 처음으로 무대에 오르게 됩니다. 그 상대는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히는 브라질 대표팀입니다. 무난히 결승까지 오를 것이라고 예상되었던 브라질 대표팀을 상대로 어둠의 마술단이 어떤 마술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먼저 마술을 보여줄 팀은 어둠의 마술단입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팟! 음. 습, 촥, 습, 팟, 척. 안녕하십니까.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예언자들이요. 인사를 받아주시질 않는군요. 뭐, 좋습니다. 인사쯤이야. 아무래도 좋지만, 오늘은 꼭 예언을 해줘야겠습니다. 습, 바로 이번 세계대회의 우승팀을 말이죠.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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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 저벅, 이런, 이런. 저벅, 병에 가둬뒀다고 아직도 화가 나 있나 보군요. 저, 그렇다면 어쩔 수 없죠. 내 마술의 힘으로 당신들을 조종할 수밖에. 알라말후다, 알라말후다. 주문에 걸렸으니 내 질문에 답을 할 수밖에 없겠네요. 자, 그럼 과거의 예언자부터 대답을 해주시죠. 자, 이번 세계 마술대회에서 어둠의 마술단이 우승하나요? 꾹, 습, 좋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현재의 예언자, 어둠의 마술단이 우승하나요? 쑥, 쑥, 하하하! 이제 마지막 미래의 예언자만 남았군요. 당신도 그렇습니까? 쑥, 쑥. 모두가 어둠의 마술단이 우승한다고 예언했군요. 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자, 그럼 예언에 따라 오늘의 대결은 볼 것도 없이 우리 승리.
속임수다!
핫!
그까진 마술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잖아!
누구나 할 수 있는 마술이라고 했나요?
당연하지. 아마 다섯 살짜리 내 동생도 할 수 있을걸?
<laughs> 좋습니다. 그렇게 자신 있다면 어디 한번 해보시죠.
응.
못할 줄 알고? 어차피 반칙으로 올라온 어둠의 마술단 따위 두렵지 않아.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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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벅. 저벅, 저벅, 저벅. 습, 척, 휙! 워워, 성급하기도 하군요. 아직은 내 마술의 힘이 남아있으니 잠시만 기다리시죠. 알람알후다, 알람알후다. 출렁, 턱, 습, 꾹,
어? 이, 이, 이럴 리가 없어.
턱, 턱, 턱.
내가 이런 간단한 마술을 실패할 리가 없잖아.
당신 말대로 이렇게 간단한 마술도 못하면 마술사라고 불릴 수도 없겠군요. 자, 안녕히 가시죠, 관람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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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원자가 또 있습니까?
만약 있다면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얼마든지 상대해 드릴 테니.
더 이상은 없군요. 좋습니다. 어둠의 마술단이 이번 세계대회를 우승한다는 예언이 거짓이 아니라는 게 다시 한번 증명됐군요. 어둠의 마술단이라고 차별하고 무시하던 마술사들은 미리 집으로 갈 짐을 싸놓길 바랍니다. 하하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하.
그래도 아직 과학 마술을 하고 있구나, 마크.
어? 과학마술이었어, 마크.
최고 너 마크의 마술이 무슨 과학 원리인지 알아챈 거야?
아니, 전혀 모르겠어.
그런데 무슨 과학 마술이라는 거야?
난 그냥 수희 아저씨 말을 따라한 것뿐이야. 응.
응.
척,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삼바의 마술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vamos.
스, 척, 와!
와!
척, 빙글빙글빙글, 척, 와!
리리? 와!
척, 휘, 휘, 출렁출렁.
와!
와! 와! 휙, 쏴, 치, 촤, 척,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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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으아! 으아!
덜썩, 댕그랑,
어, 으아! 아.
어, 이, 휙.
거기서! 브라질팀 마술 네가 한 짓이야?
뭘 그리 화를 내? 그냥 장난이었다고 장난. <laughs>
내가 분명 얘기했을 텐데 나 혼자 이기겠다고.
그런 더러운 짓을 하지 않아도 난 충분히.
그래, 대결은 너 혼자 이기는 게 맞아. 난 그저 양념을 조금 쳤을 뿐이야.
그걸 지금 말이라고!
와, 진정하라고. 이건 단장이 널 아껴서 배려해준 거니까 말이야. 감사히 여기라고.
단장이 시켰다는 거야?
그런 셈이지. 그럼 난 보고를 해야 해서 이만.
잠깐!
휙? 왜?
뭔가 더 할 말이 남았나?
가서 단장에게 전해. 더 이상 이런 식으로 장난을 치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만약 또다시...
내 대결을 망치려 든다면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어둠의 마술단 대표는 지금 즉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둠의 마술단...
어이쿠, 무서워라. 하하.
어서 가봐야겠어. 이러다 기권패하면 큰일인데 말이야. <laughs>
그...
양팀의 대표가 모두 모였으니 십육 강전 어둠의 마술단 대 브라질 대표팀의 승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으, 휙! 흠칫! 승자는 어둠의 마술단입니다. 펑펑!
이건 무효예요. 내 마술을 망친 게 바로 저 어둠의 마술단이라고요.
그러니까 이 결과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비겁하다! 도망치지 마!
우...
우! 뚝, 뚝, 뚝.
다행이야. 비는 그쳤어.
그러게, 비온 뒤라 그런지 하늘도 맑아. 와! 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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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벙. <laughs>
못 말려 정말.
하하, 마크의 대결 이후로 좀 침울해하는 것 같더라니 기운 차려서 다행이구나.
아까 브라질 대표의 말 어떻게 생각해?
정말로 마크가 그런 걸까? 그렇게까지 해서 이기려고.
아니야, 마크가 그랬을 리 없어.
마크는 우리와 대결했을 때도 정정당당히 자신의 잘못을 밝히고 인정했어. 그럼 마크가 반칙을 했다고? 난 상상이 안 돼.
그건 최고의 말이 맞는 것 같구나.
그렇지만 어둠의 마술단이라면 무슨 수를 썼을지도 모르잖아요.
마크는 그런 어둠의 마술단에 속해 있고 그때는 그랬을지 모르겠지만 이미 마크는 너무 많이 변해버렸어요.
적어도 이번만큼은 마크를 믿어주자꾸나. 너희도 알다시피 마술 공연 중에는 갖가지 돌발 상황이 발생하기 마련이니까 말이야. 단순한 브라질 대표팀의 실수일지도 모르잖니? 끄덕끄덕.
마크가 어둠의 마술단이 마술이 아닌 우리와 같은 과학 마술을 하는 걸 보면 아직 기회가 있어.
네 말이 맞아. 잘만 한다면 다시 마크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
씩, 촤, 응.
<laughs> 감히 너
다미 너. 메롱. 거기서!
어둠의 마술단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주세요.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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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역시 얼굴도 최고야. <laughs> 으, 액체! 에? 감기인가? 강다미! 저벅, 저벅, 저벅. 벌컥. 강다미! 이거 어쩔 거야?
콧물이 나오잖아.
나 감기.
조용히 해. 방송 시작했으니까.
에? 흡소? 저벅, 저벅, 저벅. 쳐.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세계마술대회 십육 강전에서 시드팀인 어둠의 마술단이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브라질 대표팀을 꺾고 팔 강에 올랐습니다. 와,
와! 히히히히.
왜 그래?
왜 그러긴 최고의 바보라 그렇지.
난 바보가 아니라고.
조용.
이제 곧 추첨이 시작된단 말이야.
쑥, 쑥, 삥드르르르, 떼그르르르, 턱. 어느 팀인지 고생 좀 하겠네. 다섯 명이 한꺼번에 마술을 해야 한다니 말이야. 그치?
하, 저거 우리 팀 추첨이야.
왜 그래 다들? 어? 무슨 소리야? 우리는 세 명밖에 없는데.
추첨에 따라 한국 대표팀은 팔 강전에 다섯 명의 팀원이 함께 마술 공연을 해야 합니다. 지금 현재 한국 대표팀이 정식으로 등록한 총 인원은 세 명입니다. 따라서 나머지 두 명을 어떻게 해서든 채워서 내일 오전까지 사무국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인원이 모자르면 자동으로 기권패하게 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말도 안 돼. 아침까지 두 명을 어디서 구해?
기권패라니 힘들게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이런 상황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
괜찮을 거야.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고 하잖니?
분명 무슨 방법이 있을 기다. 백방으로 찾아보면 설마 사람 두 명쯤 못 구하겠니?
음, 찡.
그래, 맞아.
바로 그거예요. 아저씨가 같이 마술 공연을 하는 거예요.
맞아요. 아저씨라면 마술도 하실 수 있으니 딱이에요.
같이 해요, 네?
그럼 또 한 명은 어쩌려고?
음, Mask of Magic. Mask of Magic이라면 분명히 저희를 도와줄 거예요.
마스크 오브 매직은 아마 안 될 거야. 그렇고 말고.
네? 어떻게 그걸 아세요?
아직 연락도 안 드렸는데.
그야, 그래 맞아. 최고 널 구하느라 다리를 다쳤잖니? 여기 여기 엄청 아팠다고.
이상하다. 그날 수희 아저씨는 교장 선생님 심부름 때문에 공연 못 보셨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자세히 아세요? 정확히 부위까지 짚어가시면서.
그러고 보니 예전부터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수희 아저씨가 보이면 마스크 오브 매직이 안 보이고 마스크 오브 매직이 보이면 수희 아저씨가 안 보였어.
그리고 자세히 보면 두 분이 체형도 비슷하고 목소리도 비슷하고 거기다가 만난 적도 없는데 서로 잘 알고 있고.
그렇다는 건 혹시 두 사람이... 아! 이제 모든 수수께끼가 밝혀졌어. <laughs>
언제까지 저희를 속일 생각이셨어요, 아저씨?
무슨 수수께끼? 얘들아, 이건 그냥...
아저씨와 마스크 오브 매직은 쌍둥이죠?
어, 어, 하하하! 역시 네가 최고야, 최고! 하하하!
제 말이 맞아요? 진짜로요?
틀렸어. 난 형제가 없단다. 하하하하.
그렇지만...
그럼 어떻게 그렇게 자세히 아시는 거예요? 맞아요.
지난번 심부름을 다녀오는 길에 교장 선생님께 전화를 드렸더니 병원에 있다고 하시지 뭐니. 그래서 걱정돼서 달려갔더니 마스크 오브 매직이 다리를 다쳤다고 해서 인사를 했단다. 이제 이해가 되니? 허허.
끄덕끄덕.
음.
뭔가 수상하지 않아? 응, 뭔진 모르겠지만 숨기는 게 있으신 것 같아.
<clears throat>
그럼 다른 사람을 찾아야 하는데.
당장 어디서 사람을 구하지? 더 이상 아는 마술사도 없는데.
우리는 보이지도 않는 거야? 나 강다미!
나 정세련. 우리 둘이 있잖아.
우리 둘이 있잖아! 너희들은 미국 대표팀이잖아.
맞아, 우린 한국 대표팀이고.
너네 팀은 어쩌고.
지난번 대결이 끝나고 미국 대표팀은 해산됐어. 세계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모였던 팀이었던 만큼 더 이상 공연이 없으면 끝이지. 하하.
아!
내가 너희들을 우승시켜주겠어. <laughs>
각오 단단히 하는 게 좋을걸?
너희 우리한테 졌잖아. 누가 누굴 우승시켜준다는 거야.
우리가 너희를 데리고 우승시켜주는 거지.
드디어 다시 마술을 함께 할 수 있게 됐구나.
비로소 과학마술단 전원이 다 모였어. 이제 누구에게도 지지 않아.
세련이 내가 없는 동안 내가 엄청 실력이 늘었는데 네가 할 일이 있을지 모르겠네.
다미야, 잘 부탁해. 다시 함께 하게 돼서 정말 기뻐.
무슨 소리? 이제부터는 내가 잘 부탁해야지. <laughs>
<laughs> 마크, 너도 꼭 우리처럼 웃으면서 마술을 할 수 있게 해주겠어. 꼭! <laughs> 여러분, 오늘 저 최고의 마술 어땠나요? 다른 마술사들은 절대 공개하지 않는 마술의 비밀. 오늘도 특별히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릴게요. 과학마술의 비밀 공개!
안녕, 어둠의 마술단으로 돌아온 마크야. 모두들 내 마술을 보고 깜짝 놀랐지? 알고 보면 참 간단한 과학 마술이니까 빨리 그 비밀을 알아보자. 준비는 아주 간단해. 유리잔에 물을 가득 채우고 그 안에 물을 반쯤 채운 유리병을 넣으면 준비 끝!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유리병이 유리잔 가운데 떠있을 수 있도록 유리병 안에 물의 양을 조절하는 거야. 그리고 유리잔을 손바닥으로 완전히 막으면 신기하지? 이 마술은 바로 압력의 차이를 이용한 과학 마술이야. 유리컵을 손바닥으로 덮으면 유리컵 속의 압력이 높아지게 돼서 유리병 안에 들어있는 공기를 압축시키게 돼. 반대로 손을 떼면 다시 올라오게 되는 거야. 간단하고 쉬운 과학 마술. 꼭 한번 도전해봐.